이것도 그 테무에서 주문해가지고 들어왔는데, 그 공구? 그 자동차 부품이나 이런 것들은 테무보다는 알리익스프레스가 훨씬 싸요. 보니까 종류도 많고 일단 검색이 잘 돼요. 테무는 후발주자라서 글쎄 <laughs> 좀 사행성도 있고, 근데 제품들, 소소한 제품들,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은 그냥 뭐 한국의 다이소? 예. 다이소를 추구하는 게 아니냐 <laughs> 이렇게도 생각이 드는데, 중국 이 테무는 좌우간 일상 잡화나 이런 거는 단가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싼 것들도 있어요. 잘 고르면. 근데 품질이 나쁘지 않아요. 일단 뭐 인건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. 그리고 지금 일부 제품들은 국내에서 발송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대리점 계약이라든가 뭐 이런 걸 체결하든가 총판 계약 체결하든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주문은 테무에서 받고 <clears throat> 발송은 국내 대리점이나 뭐 이런 총판 쪽에서 발송할 수도 있겠죠. 뭐 창고에서 할 수도 있겠고. 그래서 테무에서 지금 국내 발송 창고를 알아보고 있다는데, 그게 벌써 작년에 그런 얘기가 나왔었나요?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알리바바나 이런 데서 국내 창고, 대형 물류 창고를 두게 되면 국내 업체들이 못 당할 거예요. 이건 경쟁이 안 돼요. 보니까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. 어찌됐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물건 싸게 사면 되는 거지. 무슨 뭐 독립운동할 일이 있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지금 호스, 그 차량에는 호스가 많죠. 여러 가지 호스. 기름, 보통은 이제 기름이나 물 호스들인데 이게 잘 안 빠져서 문제가 될 때도 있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또 가정용으로도 호스가 안 빠지고 그럴 때가 있는데 손으로 빼려고 아주 그냥 애를 먹고 또 잘라도 문제가 되고, 그렇죠.
집게로 하기도 그렇고. 근데 이게 그 호스 전용 집게거든요. 이게 하나 있었으면 싶었는데 이게 세 개 합쳐가지고 나는 할인을 받아가지고 10,000원이 안 돼요. <laughs> 세 개를 합쳐가지고. 그리고 나는 배송비가 없죠. 테무는 배송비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대부분 배송비, 알리익스프레스는 배송비를 계산 잘해야지. 안 그러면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수도 있는데, 테무 같은 경우에는 배송비가 붙어 있으니까 그 제품이 상당히 견고하고 생각보다 커요. 길고 길고 커요. 이거는 30cm 될 것 같은데, 한 30cm, 28cm 정도? 한 30cm 되는 것 같아요, 길이가. 그럼 잘 쓸 수 있고 엄청 튼튼해 가지고 이거는 뭐 영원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. 뭐냐면 여기에 이걸로 잡을 거 아니에요? 이렇게 고무 튜브라든가 뭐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렇게 잡을 텐데 손상되지 말고 <clears throat> 잡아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건데 문제가 있어요. 이쪽 면이 바로 그 잘라가지고 너무 날카로워요. 여기가. 이런 상태라면은 튜브는 찢어질 거예요. 어떤 튜브라도 찢어질 겁니다. 여기를 마감 처리를 했어야 돼요. 최소한 이쪽 부분을. 그리고 여기가 너무 그 면이, 근데 이제 잘 집히라고 나름대로 미끄러지거나 하지 말라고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그 올록볼록하게 해놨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보이시죠? 잘 안 보이나요? 이렇게 올록볼록하게 잘 잡힐 것 같아요. 엄청 잘 잡힐 것 같아요. 다른 용도로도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걸 가지고 튜브를 쓰게 되면 이 부분이 완전 칼날이에요. 칼날. 이 부분이. 그리고 여기도 끝에도 그래요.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되죠. 자, 이렇게 잡았다고 칩시다. 잡았어요? 잡아서 잡아 당겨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뒤쪽이 칼날인데 찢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. 제품을 잘 만들었는데 옥에 티죠. 옥에 티. 이게 이런 게. 근데 뭐를 이제 뭐 찢어버리거나 잘라버리거나 이렇게 할 생각이면은 그래도 안 되지. 그럼 거기 끼워져 있을 거 아니에요. 찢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쏙 뽑혀야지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뭐 노동력이 좀 들어가야 되겠죠. 여기는 쉽사리 갈 수 있으니까. 뭐 자동차 수리하고 이런 분들은 그 끌이라 그러죠. 끌, 줄. 그런 거 조그만 거 하나씩 가지고 있지 않나요? 그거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. 여러모로. 베어링 탈착하거나 뭐 이럴 때에도 그 새 수세미 같은 걸로 이렇게 드릴에 끼워서 돌려가지고 녹이나 이런 거 제거한 다음에 그리스를 발라주는데, 끌 같은 걸로 하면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도 있죠. 공구 가다듬고 그럴 때는. 그래서 그걸로 좀 몇 번 문대겨주면 여기가 좀 그 둥그스름해지겠죠. 많이 할 것도 없고 살짝만 해도. 여기도 아, 너무 날카로워요. 이거는 뭐 완전 칼인데. 칼로 써도 되겠다. 이거 칼로 쓰라 그러는 건가? 칼로 못 쓰겠는데. 어쨌든 제품은 상당히 좋습니다. 진짜 손잡이 이렇게 해놓은 것도 그렇고 매우 그 튼튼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는데 이제 상세한 게 좀 떨어지는 건데, 이 부분만 좀 갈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여러가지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저렴한 가격에.